안녕하십니까, 불자님들. 오늘 법당에 나와 계신 많은 보살님들의 얼굴을 보니 참으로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그런데 요즘 법회 후에 차담을 나누다 보면 칠십 대에 접어드신 많은 법우님들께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스님, 예전엔 이 몸뚱이가 제 말을 잘 들었는데 이제는 정말 말을 안 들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여기저기 아프고 계단 오르내리기도 힘들고 법당에 오려고 해도 몸이 무거워서 자꾸 미루게 돼요. 그런 경험 있지 않으십니까? 젊었을 때는 마음먹으면 무엇이든 할 수 있을 것 같았는데 나이가 들면서 몸이 따라주지 않는 것을 느끼실 때가 있으실 겁니다. 특히 칠십 대에 접어들면서는 더욱 그런 느낌이 강해지죠. 무릎이 아파서 정좌를 오래 할 수 없고 허리가 굽어져서 예불을 드리기도 힘들어집니다. 손목이 아파서 염주를 돌리는 것조차 버거워지고 목소리가 작아져서 염불 소리도 예전 같지 않습니다. 이렇게 몸이 말을 안 들으니까 자연스럽게 마음도 위축되고 수행에 대한 의욕도 떨어지게 됩니다. 나이 들어서 뭘 더 바라겠어 하는 체념의 마음이 들기도 하고 이제 나는 쓸모없는 사람이 되었구나 하는 우울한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불자님들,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런 것입니다. 나이가 들어서 몸이 예전 같지 않다고 해서 우리가 포기해야 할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이 시기야말로 진정한 불법의 깊은 맛을 느낄 수 있는 가장 좋은 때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부처님께서 남겨주신 가르침 중에서 특별히 칠십 대 이후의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지킬 수 있는 네 가지 수행법에 대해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이 네 가지 방법을 꾸준히 실천하시면 비록 나이는 들었지만 몸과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고 더 나아가 진정한 해탈의 기쁨을 맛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몸에 대한 우리의 인식을 바꾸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서 몸이 아프고 불편해지는 것을 단순히 늙음의 증상으로만 받아들이십니다. 그러면서 어쩔 수 없지 뭐하고 체념하거나 반대로 왜 내 몸만 이럴까 하고 원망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런 우리에게 매우 명확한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화엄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몸은 환상과 같고 꿈과 같으니 실체가 없음을 깨달으라. 그리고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몸이 아픈 것은 과거업의 결과이니 이를 원망하지 말고 오히려 정진의 기회로 삼으라. 이 말씀의 깊은 뜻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몸이 아프고 불편한 것은 단순히 나이 때문만이 아니라 우리가 오랫동안 쌓아온 마음의 습관과 깊은 관련이 있다는 것입니다. 젊었을 때 화를 많이 내고 살았다면 간이 나빠지고 걱정을 많이 했다면 위장이 약해지고 욕심을 많이 부렸다면 심장에 무리가 갑니다. 이것이 바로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업의 법칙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우리 몸을 원망하고 미워하는 마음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대신 아, 이 몸이 나에게 무엇인가 알려주려고 하는구나 하는 마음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무릎이 아프다면 무릎아, 고생이 많았구나. 그동안 나를 위해 얼마나 많이 뛰어다녔니? 하고 감사의 마음을 표현해 보세요. 허리가 아프다면 허리야, 그동안 무거운 것들을 많이 들고 다녔구나. 이제는 좀 쉬어도 된다 하고 위로의 말을 건네보세요. 이렇게 우리 몸과 대화를 나누면서 감사와 자비의 마음을 갖게 되면 놀랍게도 통증이 줄어들고 몸이 편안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실제로 지난주에 법당에 오신 칠십팔 세 김보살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스님, 무릎이 너무 아파서 절을 할 수가 없었는데 스님 말씀대로 무릎에게 고마움을 표현하면서 부드럽게 마사지를 해주니까 정말로 아픔이 줄어들었어요. 이것이 바로 몸과 마음이 하나라는 불교의 핵심 가르침입니다. 구체적인 수행법을 말씀드리면 매일 아침 일어나서 몸의 각 부분에 손을 얹고 이렇게 말씀해 보세요. 머리야, 오늘도 맑은 생각을 할 수 있게 해주어서 고맙다. 눈아, 아름다운 세상을 볼 수 있게 해주어서 고맙다. 귀야, 법문을 들을 수 있게 해주어서 고맙다. 입아, 부처님 이름을 부를 수 있게 해주어서 고맙다. 이렇게 하루에 십 분씩만 투자해서 우리 몸과 친해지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그러면 몸도 우리 마음을 알아주고 더 협조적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호흡을 통한 몸의 정화입니다. 많은 분들이 호흡의 중요성을 과소평가하는데 사실 호흡만 제대로 해도 우리 몸의 칠십 퍼센트 문제가 해결됩니다. 부처님께서도 안반수의경에서 호흡 수행의 중요성을 강조하셨습니다.
호흡을 관찰하는 자는 몸과 마음의 모든 괴로움에서 벗어난다. 특히 칠십 대가 되면 폐활량이 줄어들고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게 되는데 올바른 호흡법으로 이를 개선할 수 있습니다. 가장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은 복식호흡입니다. 먼저 편안한 자세로 앉으세요. 의자에 앉으셔도 되고 바닥에 앉으셔도 됩니다. 중요한 것은 허리를 곧게 펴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손은 가슴에, 다른 한 손은 배에 올려놓으세요. 이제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면서 배가 부풀어 오르는 것을 느껴보세요. 가슴은 움직이지 않고 배만 부풀어야 합니다. 숨을 들이마실 때는 마음속으로 나무 아미타불을 염하세요. 그리고 잠시 숨을 멈춘 다음 입으로 천천히 숨을 내쉬면서 배가 들어가는 것을 느껴보세요. 숨을 내쉴 때는 마음속으로 관세음보살을 염하세요. 이렇게 하루에 세 번, 한 번에 이십 회씩만 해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점심 드시기 전에 그리고 잠자리에 들기 전에 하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어색하고 힘들 수 있지만 일주일 정도 지나면 자연스러워집니다. 그리고 한 달 정도 지나면 확실히 몸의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혈압이 안정되고 소화가 잘 되고 잠도 깊게 주무실 수 있게 됩니다. 무엇보다도 마음이 평온해지고 짜증이 줄어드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지난달에 우리 법당의 팔십이 세 이 보살님께서는 이런 간증을 해주셨습니다. 스님, 호흡 수행을 시작한 지 한 달이 되었는데 그동안 복용하던 혈압약을 반으로 줄였어요. 의사 선생님도 놀라시더라고요. 이것이 바로 호흡 수행의 힘입니다. 특히 고혈압이나 당뇨병 같은 만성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에게는 더욱 효과적입니다. 또 다른 호흡법으로는 육자대명주를 이용한 방법이 있습니다. 나무 아미타불의 여섯 글자를 하나씩 길게 발음하면서 숨을 내쉬는 방법입니다. 나무 아미타불. 이렇게 하면 자연스럽게 긴 호흡이 되면서 부처님 이름까지 염할 수 있어서 일석이조의 효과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움직임을 통한 활력 회복입니다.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활동량이 줄어들게 됩니다. 몸이 아프니까 쉬어야지 하는 생각에 하루 종일 누워 있거나 앉아만 있게 되죠. 하지만 이것은 오히려 몸을 더 약하게 만듭니다.
부처님께서는 생전에 하루에 몇십 리씩 걸어서 포교를 다니셨습니다. 팔십 세의 나이에도 제자들과 함께 여행을 하시면서 법을 전하셨죠. 그리고 임종 직전까지도 게으름을 피우지 말고 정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선종의 백장선사는 하루 일하지 않으면 하루 먹지 않는다는 유명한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팔십 세가 넘은 나이에도 매일 밭일을 하시고 나무를 하셨다고 합니다. 제자들이 이제 나이가 많으시니 쉬십시오 하고 농기구를 숨겨놓았더니 백장선사께서는 그날 금식을 하셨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몸을 통한 수행의 진정한 의미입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움직이지 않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능력에 맞는 적절한 움직임을 통해 생명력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칠십 대에 적합한 몸 수행법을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먼저 매일 아침 일어나서 간단한 스트레칭부터 시작하세요. 침대나 바닥에 누운 상태에서 양팔을 천천히 위로 뻗었다가 내리기를 십 번 반복하세요. 그 다음 무릎을 가슴 쪽으로 끌어안았다가 내리기를 양쪽 다리 각각 십 번씩 해보세요. 목을 좌우로 천천히 돌리고 어깨를 앞뒤로 돌려주세요. 이렇게 하는 동안 마음속으로는 옴마니 반메움을 계속 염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일어나서 제자리 걸음을 해보세요. 처음에는 오 분부터 시작해서 점차 십 분, 십오 분으로 늘려가세요. 이때도 발을 들어 올릴 때마다 나무 관세음보살을 염하시면 됩니다. 가능하다면 집 앞을 천천히 산책해보세요. 급하게 걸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을 부처님께 올리는 공양이라는 마음으로 걸어보세요. 걸으면서 만나는 모든 존재들에게 자비심을 보내보세요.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행복하세요. 길가의 나무들에게 고마워요. 하늘의 새들에게 자유롭게 날아다니세요 하고 마음속으로 축복해주세요. 이렇게 걷다 보면 단순히 운동을 하는 것이 아니라 보행선, 즉 걷기 명상이 되는 것입니다. 집안에서 할 수 있는 운동으로는 백팔 배를 권해드립니다. 물론 무릎이 아프신 분들은 무리하지 마시고 의자에 앉아서 상체만 숙였다 일으켰다 하셔도 됩니다. 중요한 것은 절을 할 때마다 부처님 전에 나의 교만함과 아집을 내려놓는다는 마음가짐입니다.
부처님, 제가 그동안 너무 자만했습니다. 이 늙은 몸과 마음을 부처님께 맡기오니 자비롭게 이끌어 주십시오. 이런 마음으로 절을 하다 보면 몸의 운동 효과는 물론이고 마음의 겸손함까지 기를 수 있습니다. 또한 염주를 돌리는 것도 훌륭한 손목 운동이 됩니다. 백팔 개 염주를 하루에 세 번씩 돌리시면 손목 관절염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염주를 돌릴 때는 나무 아미타불 또는 나무 관세음보살을 염하시면서 한 알 한 알에 감사의 마음을 담아보세요. 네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마음의 평정을 통한 자연 치유력 증진입니다. 우리 몸의 모든 병은 마음에서 시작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여러 가지 질병들은 대부분 스트레스와 관련이 깊습니다. 걱정, 근심, 화, 원망, 질투, 욕심 등의 마음이 우리 몸의 면역력을 떨어뜨리고 병을 부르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법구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모든 법의 근본이니 마음이 청정하면 몸도 청정하고 마음이 더러우면 몸도 더러워진다. 그렇다면 칠십 대의 우리는 어떻게 마음의 평정을 유지할 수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받아들임의 지혜입니다. 나이가 들어서 몸이 예전 같지 않은 것, 기억력이 떨어지는 것, 기력이 없는 것을 자연스러운 현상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왜 나만 이럴까 하고 원망하거나 예전으로 돌아가고 싶다 하고 집착하는 대신 이것이 인생의 자연스러운 과정이구나 하고 담담하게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조주선사께서 백이십 세까지 장수하신 비결을 묻는 제자에게 이렇게 답하셨습니다. 나는 봄에는 봄을 받아들이고 여름에는 여름을 받아들이고 가을에는 가을을 받아들이고 겨울에는 겨울을 받아들인다. 노년에는 노년을 받아들인다. 이것이 바로 자연에 순응하며 사는 지혜입니다. 구체적인 마음 수행법을 말씀드리면 먼저 감사 명상을 권해드립니다. 매일 잠들기 전에 그날 하루 동안 감사했던 일 세 가지를 떠올려 보세요. 오늘 아침에 맛있게 밥을 먹을 수 있어서 감사했다. 오늘 날씨가 좋아서 감사했다. 오늘 아들이 안부 전화를 해줘서 감사했다. 이런 식으로 작은 것이라도 감사한 마음을 가져보세요. 감사하는 마음은 우리 몸에 행복 호르몬을 분비시켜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또 한 가지는 용서 명상입니다. 그동안 나에게 상처를 준 사람들, 미워했던 사람들을 하나씩 떠올리면서 용서의 마음을 보내보세요. 그 사람도 자신의 업에 따라 그렇게 행동했을 뿐이다. 나도 완벽하지 않은 사람이니 서로 용서하자. 이렇게 마음속의 응어리를 풀어주면 몸도 한결 가벼워집니다. 마지막으로는 자애 명상을 권해드립니다. 나 자신을 포함해 모든 존재들의 행복을 빌어주는 명상입니다. 나는 행복하기를 빕니다. 나는 괴로움이 없기를 빕니다. 나는 건강하기를 빕니다. 내 가족이 행복하기를 빕니다. 내 이웃이 행복하기를 빕니다. 모든 중생이 행복하기를 빕니다. 이렇게 자비심을 키우는 명상을 하면 마음이 넓어지고 평안해집니다. 그리고 이런 평안한 마음은 우리 몸의 자연 치유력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실제로 미국의 한 연구에 따르면 명상을 꾸준히 하는 노인들이 그렇지 않은 노인들보다 면역력이 삼십 퍼센트 높았다고 합니다. 또한 혈압, 콜레스테롤, 혈당 수치도 모두 정상 범위를 유지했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마음의 힘입니다. 불자님들, 지금까지 말씀드린 네 가지 방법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몸에 대한 인식을 바꾸어 감사와 자비의 마음으로 대하기. 둘째, 올바른 호흡법으로 몸을 정화하고 활력을 불어넣기. 셋째, 자신의 능력에 맞는 적절한 움직임으로 생명력 유지하기. 넷째, 마음의 평정을 통해 자연 치유력 증진하기. 이 네 가지는 따로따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몸과 마음이 하나라는 불교의 핵심 가르침을 실천하는 구체적인 방법인 것입니다. 나이 칠십이 되었다고 해서 포기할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히려 이제야 진정한 수행을 시작할 수 있는 때가 되었다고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젊었을 때는 욕심과 경쟁심에 치여서 진정한 평안을 모르고 살았지만 이제는 그런 것들을 내려놓고 부처님의 참된 가르침에 집중할 수 있는 시기가 되었습니다. 여러분의 칠십 대는 인생의 마지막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몸은 비록 예전 같지 않을지라도 마음은 더욱 성숙하고 깊어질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도 삼십오 세에 깨달음을 얻으신 후 사십오 년 동안 중생들을 위해 설법하시면서 팔십 세까지 정진을 게을리하지 않으셨습니다. 여러분도 부처님을 본받아 마지막 순간까지 정진하시기 바랍니다. 몸이 말을 안 들어도 괜찮습니다. 천천히 자신의 능력에 맞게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하루 수행해 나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분명히 몸도 건강해지고 마음도 평안해질 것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수행 경험도 나누어 주세요. 다른 법우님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법문의 공덕을 모든 중생들과 함께 나누며 특히 몸의 아픔으로 고생하시는 모든 분들의 빠른 쾌유를 발원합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모든 불자님들께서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빕니다.